소개받은 박선향입니다. <laughs> 자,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 한정식을 여러분 드셨다면, 자, 지금부터 <laughs> 이제 후식으로 별미로 나오는 이제 국수를 드실 시간이십니다. <laughs> 자, 그래서 편한 마음으로 함께 이렇게 들으시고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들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즘 저를 아는 분들이 이 8월 달에 들으면서 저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뭘까요? 저를 아는 분들이 인사로 저에게 얘기합니다. 네, <laughs> 맞아, 그거요. 몸 괜찮아요? 아니 왜 이렇게 쌩쌩해요? <laughs> 이러면서 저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아, 그러게요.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이 사역을, 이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 8월 달을 이렇게 살려놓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제가 지금 아이고 허리, 아이고 다리야 막 이러면서 지금 아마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안락한 침대에 누워 <laughs> 이렇게 에어컨을 틀으며 아마 이렇게 있었을 텐데, 저도 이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너 아직 이거 해고 너 가서 누워 이렇게 <laughs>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막바지까지 열심히 열심히 시동을 걸면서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제자학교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이제 6월달, 6월 말부터 강습회로 시작해서 저희들이 선생님들과 강습회 참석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헌신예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헌신예배 스킷 드라마 그것도 준비도 하고, 또 그런 다음에 또 저희들끼리 모여서 또 자체 강습회도 준비를 하고, 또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홍보 영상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보셨죠? 예, 그 아이들에게는 완전 인기 폭발이었습니다. 그 아이들 보여주니까 너무 깔깔 재미 막 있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또 그 홍보 영상을 또 제작을 했고, 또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무엇을 했냐면 열심히 이제 2부 순서 활동하는 거를 열심히 QR코드 요즘 아시죠? QR코드를 해가지고 막 광고하고, 아이들 막 저희가 밴드 활동을 하는데 그 밴드 활동으로 열심히 열심히 막 알려줬어요. 그래서 너희들 와라 와라 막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또 저희들이 가장 또 전도를 해야겠습니다 해가지고 또 저희들이 또 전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모든 계획하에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가 이제 이루어지고 갑니다. 그래서 야, 이 정도면 우리 된 것 같아 라고 이제 계획을 했죠.
자, 오늘 말씀 아까 들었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길거리 나가서 여기 용마초등학교에 가서 이렇게 전도를 하면서 저희들이 선생님들이 이제 마스크도 전도하고 이제 뭐 슬러시 약간 비슷한 거 가지고 전도하면서 아이들에게 이제 신청서를 작성할 때 얘들아 점심 먹으러 꼭 와야 돼. 그래서 이름을 애들이 안 쓴대요. 그래서 이름을 꼭 써야 돼. 왜 써야 되냐? 너가 와야지 우리가 점심을 1인분 추가, 2인분 추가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래서 이제 그 세습반에서 얼굴을 이렇게 만났던 친구들은 아 그래요? 그러면서 막 자기 이름이랑 자기 친구 이름이랑 막 같이 써준 거예요. 그래서 신청서를 들고 우와 우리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정말 풍성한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저희들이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하는 게 이번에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저희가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이렇게 막 계획하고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면 결국 여호와 하나님이시더라 라는 거를 느끼게 된 건 뭐냐? 제가 제자학교 지난주에 시작했잖아요. 토요일 주일날 시작했는데 그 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8월 14, 15 연휴였잖아요. 그때 집에서 잘 쉬었습니다. 쉬었는데 갑자기 그 밤부터 저 별로 먹은 거 없거든요. 근데 갑자기 막 화장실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서 있는 거 다 쏟아내고 막 하나님이 막 밥을 못 먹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동안 죽을 먹으면서 간신히 간신히 또 일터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죽을 먹으며 기운 없이, 그러니까 여기에 또 전념하지 못하게 자꾸 저를 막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주여 하면서 이렇게 제가 웬만해서는 새벽을 잘 못 깨우는 사람인데 그래도 그 아픈 와중에도 열심히 또 교회 와서 뜨문뜨문이지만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했더니 하나님께서 또 이틀 만에 또 낫게 해주신 거예요. 또 이틀 만에 나았어요. 그랬더니 웬걸요. 이제 또 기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저 괴롭히지 않게 해주세요. 특별히 어린이집에서 생활을, 제가 어린이집 다니는데 어린이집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 그 어린이집 아이들이 저 괴롭히지 않게 해주시고 또 부모님들이 저 괴롭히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는데 너무 너무 <laughs> 아주 휘황찬란하게 큰 사건들이 막 밤중에도 막 연락이 오고 어머니가 막 이러면서 되게 막 저를 막 너무너무 힘들게 한 거예요. 일어서지 못할 정도로 막 너무 좌절하게 한다고 또 그 고민 때문에 이 고민을 못하게 할 정도로 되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또 그렇게 그렇게 막 하면서 하는 와중에 사람들로부터 너무 힘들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게 어떤 생각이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서 거의 기다시피 해서 이제 기도에 이제 금요 기도에도 오고 왔는데 지난주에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방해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니, 기도하는 와중에 그 생각, 이렇게 방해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니, 아, 이번 여름 제자학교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제자학교가 되겠구나 라는 기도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럴 땐 아멘 해주셔야죠. <laughs> 아까 목사 아멘 하라고 했잖아요. 아멘. 네. 아, 그러면서 이제 또 열심히, 아, 그래 맞아, 내가 이렇게 했으니, 우리가 또 이렇게 했으니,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이렇게 했으니, 아, 충분히 될 거야 라고 으쌰 막 하려고 하는 와중에 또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또 일이 생겼습니다. 자, 우리 기존에 있던 유초등부 아이들에게 연락이 한 명씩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요일이 되면서 갑자기 신청서 분명히 작성했어요. 참석합니다. 자, 갑자기 아빠가 쉬는 바람에 시골에 갑니다. 참석 못해요. 헐, 뭐 이렇게 하고 또 저 콩쿠르에 가야 됩니다. 참석 못해요. 헐, 이렇게 되고 이제 마지막 분명히 그 친구 온다고 해서 막 차량이니 뭐니 막 다 섭외를 해놨어요. 그랬는데 또 구당탕탕 갑자기 아파서 못 옵니다. 이렇게 되니 주여 막 이러면서 정말 저는 이제 앞이 캄캄하고 막 온 몸에 이제 열심히 막 기운을 냈는데 기운이 쫙 다 빠지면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막 이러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금요일 날 밤을 거의 새다시피 잠도 못 자고 끙끙끙끙 고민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설교 그 이과 설교 준비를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제 말씀이 막 눈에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그 새벽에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십니다. 너가 그렇게 계획해봤자 너 아무 소용없다. 너 나 의지했니? 라고 하나님이 저에게 되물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의 지혜에 의지하지 말랬는데 너 왜 그래? 이렇게 하나님 주신 거. 너 너의 지혜를 의지했지? 너 포기할 거야? 포기할 거야? 하나님 의지해, 하나님 의지해 하면서 너 정말 하나님 의지했니? 하나님 저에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주일날, 아니 토요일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잠도 못 자고 이제 거의 밤을 새다시피 눈 빨개가지고 <laughs> 주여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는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오는 친구들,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 잔치를 벌였으니 하나님 그 친구들에게 기쁨을 전해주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제자학교가 되길 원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막 강단이고 뭐고 이렇게 넘어가라 이렇게 이제 잔치에 초대했는데 저희 친구들이 다 이렇게 저 바빠요 못 와요 막 이러면서 못 온 거예요. 나 갈 데가 있거든요. 이러면서 못 온 거예요. 마태복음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인가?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혼인잔치를 열어서 지인들을 초대했는데 나 뭐 일하러 가야 되고 사업하러 가야 되고 하면서 잔치 오지 않는 사람들이 거리에 나가서 너희들 사람들 데리고 와라 막 이렇게 했던 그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 힘을 내자. 그러면서 힘을 냈는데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놀라운 기적을 주신 거예요. 지난번에 저희들이 전도에서 새소식반 친구로 얼굴을 익힌 친구들이긴 하지만 그 새소식반 친구가 딱 나타난 거예요. 약속을 지키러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의 얼굴을 보자마자 그동안의 걱정 근심 막 했던 그 모든 게 싹 언제 나 그랬지? 막 이러면서 싹 없어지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너무 기쁨으로 이 제자학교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모든 걸 다 포기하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그 아이들의 마음까지도 움직여주셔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든지 그 아이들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거예요. 너무나 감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모든 것을 해낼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모든 걱정이 다 없어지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나오시오 제자학교가 이렇게 풍성하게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한번 찾아보세요. 누가 있지? <laughs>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성전도 이렇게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저 이쪽 사진은 여러분들 여기 보셨죠? 여기 성전에 2층 보셨고 저쪽은 옆에는 저희들 3층입니다. 3층 성전도 저렇게 예쁘게 꾸며서 아이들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맞이할 준비를 하고 그 다음 무엇을 했을까요? 자, 퀴즈입니다. 그 다음 무엇을 했을까요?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무엇을 했을까요? 힌트. 우리 권사님들과 안수 집사님이 참가하셨어요. 뭘 했죠? 손 들어주세요. 선물 있습니다. 저 여기 선물 주머니 갖고 왔어요. 네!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 빼고. <laughs> 자, 뭘 했을까요? 자, 손을 들고 얘기해 주세요. 뭘 했을까요? 아무도 없으세요? 최순희 권사님 뭐 했죠? 우리 최순희 권사님 못한 거? 그 못한 거 그거 뭐예요? 그거 뭐예요? 빨리 얘기하세요. 뭐였죠? 아, 그 선물 이제 저 저장합니다. 네, 아셨어요? 그거. <laughs> 그거 뭘까요? 그거 뭘까요? 네. 그거. 그거. <laughs> 네, 저렇게 그거 그거 하시는데 이따가 선물 받아가세요. <laughs> 자, 이 화면, 자, 누구세요? 최승현 선생님 누구예요? <laughs> 누구예요?
<laughs> 네, 나오는 거. 자, 우리 제목, 혹시 제목 같이 참석하셨던 분들 제목 기억하시나요? 저희가 헌신 예배 때도 이거 했어요. 그런데 이날 오신 분들 중에 그날 예배를 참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우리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 하신 걸 보고 또 더 크게 막 박장대소 하는 걸 보고, 아, 우리는 뭐 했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안수 집사님과 우리 권사님들이 오셔서 똥꼬야 어디가! 라는 스킷 드라마로 아주 제자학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활짝 열어주셨고, 저는 하나님께 또 감사드린 게 뭐냐면, 이렇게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를 드린 거예요. 원래는 이 스킷 드라마를 저희 교사들이 다 해야 되는 부분들인데, 어떻게 하면 교회 권사님들이나 우리 집사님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 주일학교에 더 참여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가 생각나게 해주신 거예요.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번에 저희 교회의 주제, 교회가 좋아요 주제랑 너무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한 지체만으로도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 안에 지체라는 거죠. 그 지체가 따로따로 움직이지 않고, 저희가 이 스킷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정말 하나가 되어서 교회가 좋아요를 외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는 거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문을 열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 저희가 1과 교회 그리스도의 몸, 제가 금방 설명해 드렸죠. 자, 우리 몸의 머리는 누구실까요? 손 들고 얘기해 주세요. 선물 있다니까요. 누굴까요? 자, 뭐 선물을 안 받으겠다면 저가 이제 스킷하겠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 그럼 주일학교 선생님들한테도 그런 기회를 줄게요. 우리 여기는 뭘까요? 질문. 머리는 누구실까요? 네, 맞았습니다. 바로 우리의 몸의 머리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의 몸이고 우리 지체는 다 하나다. 따로따로 움직일 수 없고 모두 다 소중한 사람들이다. 뭐 여기 쓰레기 줍고 청소한다고 해서 하찮은 사람이 아니다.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막 설교한다고 해서 좋은 사람이 아니고 다 똑같은 모든 존귀한 사람이다. 그 똥꼬에 대해서 저희가 배웠죠. 네, 그것처럼 하나하나 다 소중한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고 교회의 모든 지체다라는 것을 일과를 통해서 배웠고요. 이과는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신부는 신랑을 기다리면서 정결한 삶을 유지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악의 휘둘리지 않고, 아까 안일한 삶에, 안락한 삶에 휘둘리지 않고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그 신랑을 기다리며 우리가 늘 그 믿음을 지키며 견고하게 삶을 살아가는 그 그리스도의 신부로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은혜를 나눴고, 자, 그 다음에 제 3강 교회가 하나님의 건축물이에요. 예수님은 교회의 기초가 되는, 그 기초가 되는 우리 예수님이 그 기초를 통해서 건축이 완성이 되는데 그 기초가 흔들리면 아무것도 완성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했고, 또 아이들과 활동을 하면서 기초가 없으면 건물을 지어서 올라갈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믿음이 성장하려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너희들이 믿음이 성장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 믿음이 너희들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처음 나온 친구들 함께 이끌어줘야 되고, 그리고 그 친구들과 함께 더불어 생활해 나가는 것, 발맞춰 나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거다라는 것을 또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고, 자, 이제 이번 이제 28일 날 저희들이 같이 할 거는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가족, 아까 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제자학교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헌신해 주시고 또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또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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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 요소에 필요한 부분들로 함께 해주시는 것, 그게 바로 뭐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과교회로 28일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하나님의 가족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이들 얼굴 사진을 한 명씩 이렇게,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친구들 길거리에서 만나시면 잘 안 나온 친구도 있지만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래 우리 가족이구나 라고 이렇게 인사해 주시고 토닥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익숙한 얼굴도 보이죠? 네. 저쪽에 누굴까요? <laughs> 우리 6학년 우리 수민이. 네. 자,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찬양하고 아이들이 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앞에 나와서 같이 율동도 하고 또 이런 시간들 가졌습니다. 네. 자, 이제 말씀 이제 전하고 그런 다음에 아이들이 기도를 해요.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처음에 이렇게 성전에 와서 예배를 같이 드리는 이 친구들, 앞에 있는 친구들이 예배 같이 드리는 친구들이군요. 새소식반에서 배웠던 그 기본이 너무 탄탄해가지고 여기 예배에서도 우리 기도합시다 하니까 두 눈을 꼭 감고 두 손을 딱 하며 이렇게 예쁘게 기도하는 모습에 정말 감동을 받았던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면 애들 막 손 들고 있죠. 저희가 항상 말씀을 전할 때도 항상 퀴즈를 냅니다. 그럼 아이들이 그 선물을 받기 위해서 저요! 막 이러면서 어떻게든 선물을 받겠다고 저요! 막 이렇게 하는데 저희 이거 퀴즈를 내면 저희 주일학교 선생님들도 엄청 열정적이십니다. 특히 우리 부장님, 조성경 부장님 맨날 이렇게 손 들어서 <laughs> 상을 많이 받아가십니다. 그래서 역시 퀴즈는 퀴즈에 애들이 그리고 퀴즈, 그러니까 어떤 2부 활동을 막 통해서도 보면 아이들이 퀴즈 할 때 눈이 갑자기 초롱초롱초롱한 거예요. 말씀을 전할 때보다 초롱초롱초롱 하면서 퀴즈를 너무 재밌어해요. 그래서 퀴즈를 또 되게 많이 예배 시간 중에 종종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활동 보여드렸고요. 이제 맛있는 식사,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셔서 저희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해주신 또 많은 수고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감사를 드립니다. 네. 아주 맛있었어요. 그래서 막 저 아이들은 막 이렇게 수북하게 싸놓고 막 몇 인분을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고요. 저희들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활동을 이제 합니다. 우리 영아유치부 이렇게 옥상에서 에어바운스 빌려가지고 이렇게 물놀이를 했는데 너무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의 즐거운 표정 보이시죠? 저희들이 이거 에어바운스 주문하고 그 주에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고 그래서 사모님이랑 저랑 비 왔는데 어떡해요? 우리 그러면 토요일날 못하면 주일날 해야 될까요? 막 이러면서 막 걱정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또 저희들이 기도서를 드려주고 토요일날 그렇게 날씨가 좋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날씨 속에 이렇게 우리 영아유치부 물놀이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네. 아이들 그리고 물놀이 끝난 다음에 아이스크림 먹었던 그런 모습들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자, 유초등부는 위에서 뭐라고 하나? 갑자기 물풍선 놀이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노란 옷 입은 애가 우리 예은인데 예은이에게 이 남자친구들이 다 총 공격을 해가지고 <laughs> 예은이가 아주 <laughs> 힘들어했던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2층, 3층 그 옥상이, 아니 4층 옥상이 너무 이렇게 좋은 공간으로 탈바꿈되어서 저희 선생님들도 열심히 아이들과 함께 물풍선을 던지며 <laughs> 이렇게 놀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이 활동 속에서 남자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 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싶어해요. 여기 따당 보시면 <laughs> 등장하십니다. 우리 이민석 장로님과 우리 김태원 청년들이 와가지고 아이들과 축구를 해요. 그 전에 이제 저랑 이제 김영심 집사님이랑 이렇게 선생님들이랑 같이 축구를 했을 때는 자기네들이 맨날 이겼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여기 이제 장로님, 프로급 축구 선수 이제 장로님 김태원 우리 선생님 프로급이 와가지고 하니까 애들이 뭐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왼발로 해야죠. <laughs> 이러면서 애들이 갑자기 저희들과 하던 때랑 너무 반대인 모습으로 아이들이 막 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애들이 약간 기가 살짝 죽어서 <laughs> 이게 했던 모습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그래도 굉장히 즐겁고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게 간절히 원하기는 저희 주일학교에도 남자 선생님이 계셔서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몸으로 움직이는 이런 활동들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 이제 중간중간 아까 교회의 몸이다. 그리고 그거에 이제 지체는 하나다라는 것을 함께 활동했던 것들이고요. 자, 우리 3층에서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손잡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활동 중에서 머리가 움직이는 대로, 머리가 명령하는 대로 밑에 있는 손과 발과 입이 다 따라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머리가 명령하지 않았는데도 손과 발과 입이 제멋대로 움직인다. 그럼 거기 앉아서 교회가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이렇게 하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예, 이런 게 이것을 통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과 제목이 뭐였죠? 네, 맞았어. 어우, 대단하십니다. <laughs> 교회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확실하게 각인시켜주는 그런 활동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기초가 돼야 된다. 그래서 기초가 처음에 시작할 때 기초를 먼저 나와야 돼. 그래서 주사위를 돌려서 기초가 안 나오면 이제 가서 이게 교회를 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초가 나올 때까지 계속 주사위를 던져야 돼요. 그래서 애들이 막 너무 바쁜 거야. 아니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그래서 기초가 나오고, 자 이렇게 차례차례 건축물이 돼야 돼요. 건축을 하는 것처럼 믿음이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된다는 것을 또 이렇게 활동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영아의 지부 친구들도 함께 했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선생님들과 이제 액션 북 활동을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약간 피드백 이제 활동인데, 그동안에 이제 말씀으로도 들었고 활동으로도 했던 그것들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책에다가 얘기도 쓰고 스티커도 붙여가면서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자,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저기 보시면 교회 아까 그 건축물이 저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교회 건축물을 완성시키고 저희들이 하나님께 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저는 이번에 느끼는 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저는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체력이 되게 좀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고백드릴 것은 뭐냐면, 또 간증할 건 뭐냐면, 저희 어린이집이 이제 토요일 주일 끝나고 월요일 날이 뭐가 있었냐면 저기 계양산으로 가는 행사가 있었어요. 제가 근데 <laughs> 체력이 거의 바닥이 돼가지고 주여 하고 이제 갔는데, 저희 반이 이제 그 어린이집에서 인원이 제일 많아서 보조 선생님이 이제 저랑 같이 있는데, 그 이제 많은 9명의 아이가 있는데 9명의 아이 중에서 몇 명이 출석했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저 쉬라고 힐링하라고 몇 명이 왔을까요? 땡. 몇 명이 왔을까요? 땡. 목사님 몇 명이 왔을 것 같아요? 몇 명이 왔을까요? 2명이 왔어요. 2명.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네, 2명이 와가지고 그 보조 선생님이 한 해 잡고 또 나머지는 제가 잡고 정말 계양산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 힘들었지? 조금 가서 쉬고 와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락하게 힐링하고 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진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 이렇게 힐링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재충전하고 왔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계양산 계곡에 갔는데 물도 너무 깨끗하고 정말 그 뭐라고 하나 피톤치드도 딱 나오고, 네, 완전 건강에도 되게 좋고, 그 계곡에서 옆에 게 뭔지 아세요? 가재를 잡았어요, 애들과. 그래서 가재를 잡아가지고, 예, <laughs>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가재를 잡으면서 아이들과 거기서 시간을 엄청 많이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이렇게라도 저에게 위로를 주시는구나 라는 거에 되게 감사를 드렸고, 이번 여름 제자학교를 통해서 늘 말씀드리건 오늘 새벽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돼야 되고, 하나라도 나의 뜻과 나의 의지대로 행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모든 것이 1부터 10까지 내가 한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이번 여름 제자학교를 통해서 절실하게 느끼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저는 강력하게 외치는 <laughs> 그런 연사 <laughs> 믿음의 사람이 되겠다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막 간식으로 또 알게 모르게 식당 봉사로 또 저희들 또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해주셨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으셨어요. 그 감사를 받으셨으니 이제 같이 기도를 해야 되겠죠? <laughs> 자, 저 하나님이 분명히 공짜가 없다고 그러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제자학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도 약간 뜨거운 가슴이 불끈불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우리가 사는 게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요. 한 번뿐인 인생이죠. 그래서 한 번뿐인 인생, 근데 100년도 못 사는 우리 인생입니다. 그쵸? 근데 정말 멋지게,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근데 여러분 하고 싶은 마음, 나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히 오시면 할 일이 있습니다. 분명히 오시면 여러분들 뭔가 여러분들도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미루지 말고 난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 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지르십시오. <laughs> 여러분, 그래서 주일학교에 여러분 헌신하는 그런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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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원이 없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니 뭐야 그러면서 인생 계획을 나는 100살도 못 산다는 그 정도 계획하고 있는데 혹시 막 25만 년 살 계획을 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그런 분 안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100년도 못 사는 그 인생 속에 여러분들 함께 꿈을 나누며 아까 우리가 교회 좋아할 그 소제목들처럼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것, 한 지체라는 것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고 달려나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